이번에는 각성 아리엘 목요일 극악 영상 되겠고요. 일단 장비는 방어구는 각성을 하지 못해서 무기만 각성된 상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역시 각성 10강답게 염화를 받지 않아도 크리가 터졌을 뿐인데도 조커의 체력이 4분의 1을 한꺼번에 깎았고요. 일단은 다음 라운드에서도 염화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염화 쿨타임을 생각해서 스킬은 사용하지 않고 일단 평타로 처리를 했습니다. 일단 지금은 염화를 사용하게 되면은 일단 너무 빨리 끝나게 되어서 3라운드에서 시작하자마자 염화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델론즈랑 관우의 스킬을 사용을 해서 일단은 세인의 체력을 좀 줄여놓고 그 다음으로 아리엘의 관통을 사용하면은 2라운드는 염화 없이 클리어가 가능하고요. 일단 지금 델론즈 무효화가 전부 다 깎여서 일단은 3라운드 넘어갈 준비도 할 겸 이렇게 진두지휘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아리엘 관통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2라운드도 클리어가 되고요. 자, 다행히도 여인 안찬무가 아닌 대봉승 타격. 이제 침묵과 염화가 둘 다 들어갔기 때문에 본체 오공이는 사실상 지금 뭐 물몸 상태나 다름없고 이제 분신을 소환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겠죠, 오공이도. 자, 이제 아리엘 평타 한 대만 치면은 그냥 끝나고요. 이렇게 하면은 본체 오공이가 스킬 쿨타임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오공이가 분신과 같이 부활을 한다 하더라도 본체만큼은 쿨타임이 남아있어서 분신들의 간지러운 공격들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평타로 오공이를 처리를 했고 이렇게 분신들과 다시 한 번 더 등장을 했고요.
자, 시간 조작이 들어가는 순간 이제 극악은 클리어하게 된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공이는 얌전히 사신강림과 염화를 맞기만 하면은 끝이 나고요. 아, 하필이면은 관우가 맞아버려가지고 관우가 죽지 않았더라면은 정말 오래간만에 목요일 극악 퍼펙트가 될 뻔했는데 관우가 쓰러져가지고 일단은 퍼펙트는 물 건너 갔지만은,
별빛의 힘이여, 내려라!
자, 이제 아리엘 스킬을 마지막으로 사용을 해서 이렇게 극악도 클리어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그러니까 남은 극악은 전부 다 아리엘을 사용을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별빛의
자, 보상으로는 이렇게 암흑원소 4성을 받으면서 이렇게 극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